아이를 위한 아침확언. 1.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합니다.
나는 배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난 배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충분히 똑똑합니다.
난 충분히 똑똑합니다.
나는 멋진 아이디어와 좋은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나는 멋진 아이디어와 좋은 생각으로 갑니다.
생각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나는 재미있고 창의적입니다.
나는 재미있고 창의적입니다.
나는 독특하고 특별합니다.
난 독특하고 특별합니다.
나는 내 미래가 자랑스럽습니다.
나는 내 미래가 자랑스럽습니다.
내 인생은 재미있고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내 인생은 재미있고 기쁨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나다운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나는 다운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나는 안전하고 보호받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는 안전하고 보호받고 사랑받고 있습니다.
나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내 인생에서 좋은 일이 일어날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을 좋은 일이 일어날 자격이 있습니다.
우와, 화이팅!